나는 전파상 딸이다. 어릴 적 기억은 늘 납땜 냄새와 함께였다. 고장난 티비를 뜯어 고치던 아버지의 굽은 등, 말없이 라디오를 살려내던 손. 아버지는 늘 말이 없었다. 하지만 한마디만은 분명했다. 사람은 겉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다. 나는 그 말 하나 믿고 살았다. 작은 회사 경리로 화려하지 않아도 정직하게. 그리고 남편을 만났다. 그는 나를 직업도 집안도 아닌 사람으로 봐줬다. 문제는 결혼 후였다. 시어머니는 늘 웃었다. 아이고, 경리라더니 돈 관리는 잘하겠네. 칭찬처럼 들리지만 항상 아래로 내려다보는 눈빛. 동서는 더 노골적이었다. 회계사라는 직함이 명함보다 먼저 나왔다. 전문직은 스트레스가 달라요. 경리는 그래도 퇴근은 빠르죠. 말끝마다 나는 한 칸 아래였다. 남편은 참으라 했다. 괜히 맞서면 내가 더 상처 입을 거라며. 나는 믿었다. 이 집도 언젠간 나를 가족으로 볼 거라고. 그게 내 착각이었다. 사건은 시댁 대청소 날이었다. 시어머니가 허리를 잡고 알찬하는 동서에게 말했다. 잠깐만 도와줄 수 있을까요? 그게 죄가 될 줄은 몰랐다. 청소가 끝난 뒤 시어머니는 갑자기 내 앞으로 다가왔다. 그리고 내 머리를 툭툭 쳤다. 아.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멈췄다. 경리 주제에 감히 회계사를 시켜. 동서는 웃었다. 시동생은 외면했다. 나는 사람이 아니라 계급이 되었다. 그 순간 아버지 손이 떠올랐다. 기계보다 더 소중하게 사람을 대하던 손. 나는 고개를 숙였다. 아직은 참았다. 그날 밤 시어머니는 선을 넘었다. 솔직히 말해줄게. 넌 우리 집 격이 아니야. 그리고 결정타. 아버지가 전파상이지? 그런 집안 애가 우리 집 며느리라니. 남편이 일어섰다. 어머니 그만하세요. 시어머니는 비웃었다. 너도 알잖아. 피는 못 속여. 동서는 거들었다. 맞아요. 전문직 집안 분위기랑은 좀 다르죠. 그때 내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졌다. 어머니. 나는 처음으로 눈을 마주봤다. 우리 아버지 부끄럽지 않습니다. 시어머니는 웃었다. 기술자잖아. 그 순간 현관벨이 울렸다. 문을 연 사람은 아버지였다. 낡은 점퍼 기름 묻은 손. 시어머니는 아버지를 위아래로 훑었다. 누구세요? 아버지는 조용히 식탁 위에 서류 봉투를 올렸다. 이 집담보 서류입니다. 순간 공기가 얼었다. 이 집 대출 연대보증 전부 제 이름입니다. 시어머니 얼굴이 새하얘졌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버지가 말했다. 당신 남편 사업하다 망했죠. 동서가 벌떡 일어났다. 그건 그건 이미 정리된. 아버지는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겉으로만. 그리고 두 번째 봉투를 꺼냈다.
당신들이 무시한 전파상. 아버지는 천천히 말을 이었다. 나는 이십 년 전 대기업 연구소에서 통신장비 설계하던 사람입니다. 정적. 기술 유출 덮으려고 현장으로 내려온 거죠. 그는 전파상이 도피가 아니라 선택이었다. 지금도 특허 로열티가 들어옵니다. 마지막 봉투가 열렸다. 이 집 소유권 이전 계약서. 대출 못 갚으면 집은 제 겁니다. 시어머니는 무너졌다. 그럼 지금까지. 아버지는 말했다. 사람을 직업으로 나눈 대가입니다. 동서는 울었다. 회계사라는 명함이 아무 소용없었다. 남편이 말했다. 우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는 나를 봤다. 아니, 선택은 내가 해라. 나는 시어머니를 봤다. 머리를 친 대가 치르셔야죠. 며칠 후 시댁은 경매에 넘어갔다. 사람들은 수군댔다. 전파상 아버지 덕에 버텼던 집이래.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직업엔 귀천이 없어요. 사람을 무시한 죄만 있을 뿐.